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가든 비티에스 쓰리입니다.
김활란의 비티에스 쓰리!
저희가 보증하고 추천하는 여섯 가지 아이템. 오늘은 샵에서 많이 쓰는 마스크팩 세 가지와
신상 마스크팩 세 가지를 소개할 거예요. 그럼 보러 가볼까요?
슝슝!
슝슝! 오늘은요, 마스크팩을 이야기할 거잖아요. 저는 원장님이 쓰는 마스크팩 진짜 진짜 너무 궁금했어요.
저도 가든양이 어떤 신상을 갖고 왔을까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사실 이 메이크업에 있어서 제가 수-, 정말 수많은 인터뷰에서 막 부르짖듯이 메이크업에 있어서 기초가 너무 중요한데 마스크팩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걸 우리가 오늘 다루게 됐네요.
그럼 저의 신상 마스크팩 세 가지를 한번 이야기를 말씀드릴게요.
기대됩니다.
이 제품은요, 제가 뭐 잡지나 어느 인터뷰 할 때 인생템을 뽑아라 하면은 제가 항상 말했던 제품이에요. 러쉬의 슈렉팩이에요. 어, 일단 이 제품은요, 보면 왜 슈렉팩이냐면 이렇게 진짜 초록 색깔이에요. 이렇게.
너무 와닿는다, 이름.
네, 이렇게 얼굴에 바르면 정말 초록 색깔이라서 슈렉팩이고, 지금 이거 사이즈 되게 큰데 저 거의 다 썼잖아요. 이렇게 제가 정말 정말 잘 쓰는데요. 사용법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씻고 나서 발라주고 좀 굳고 나서 세안을 해주면 되는데, 네, 두 가지 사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세안으로.
첫 번째는 그냥 전체적으로 wash off 팩으로 쓰는 거, 또 한 가지는 클렌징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트러블의 효과 짱이다. 제가 그 여성 주기 생리할 때 트러블 올라오잖아요. 그때 발라주면 되게 많이 가라앉고, 그냥 스팟 부분에도 좀 발라주고, 특히 이런 시트 마스크팩 전에 그냥 마스크팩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한번 얼굴 피지랑 노폐물 정리해주고서는 마스크팩을 올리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진짜 만, 만능팩.
어,
단점이 있다면 여기에 알갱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어,
네, 약간 알갱이가 있어서 좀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따갑거나 자극이 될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인데, 저는 이런 단점을 못 느낄 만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러네요.
어, 그렇게 막 크게 느껴지지 않는데요.
네, 여름철 쓰기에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어.
시원하기 때문에.
음.
다음은 두 번째 제품인데요. 좀 고가의 제품이지만 평생 쓸 수 있는 제품이라 가지고 왔어요. 짜잔! 엘지 프라엘 마스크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처음에 나왔을 때 광고를 찍었던 제품이기도 해요.
음.
아, 너 광고 찍어서 뭐 좋다고 하는 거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이걸 <laughs>
아니, 아니야. 내가 아는 모 연예인도 <laughs> 얼마 전에 언니 나 결국 샀어 이러면서 어.
아, 맞아요. 이거 되게 많이 직접 연예인들도 구입한다고.
어, 많이 사고 많이들 관리하시더라고요.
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좋았던 게, 제가 이거를 처음에 할 때 어, 거의 한 달 정도 그 후기를 찍었어요. 근데 정말 눈에 띄게 얼굴이 환해지는 거를 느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미백하고 탄력에 도움이 되는 건데, 여기 보면 어, 여기 엘이디가 나오잖아요. 이게 엘이디로 그 피부과에서도 레이저 받잖아요. 피부 진정이나 이런 레이저를 집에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또 좋았던 거는 이거는 평생 쓸 수 있어요. 그냥 에이에스 계속 받을 수 있고 배터리 충전 방식이라서 비슷한 게 나온 게 있는데 그 제품은 뭐 횟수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게 아니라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제품인데요. 짜자잔!
뭔가 쿠키 같기도 하고.
뭘까요? <laughs> 제가 오늘 마스크팩을 가지고 와야 하니까 좀 편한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보면 Pick and Quick이라고 써져 있어요. 그냥 딱 이렇게 열고 여기 안에 핀셋이 있어요.
어, 핀셋이 들어있구나.
네.
하나씩 뽑아서.
짠! 네, 이렇게 그냥 티슈형처럼 써서, 네, 물티슈처럼 쓰는 제품이라서 그냥 진짜 토너로 닦아주기도 귀찮을 때 이거 바로 얹혀주면 되더라고요.
어, 물티슈 같아요.
그래서 화장하기 전이나 자기 전에 가볍게 쓰기에 좋은 제품, 되게 편리한 제품인 것 같아요.
살짝 올렸다가 그냥 싹 걷어내는.
네.
음.
저는 처음에 약간 보고서는 좀 저가의 느낌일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런 느낌도 아니에요.
음.
되게 자극 없이 네, 촉촉하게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그냥 네, 나는 일일 일팩 하는 거 너무 좋아하고 화장 전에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그런 아주 편리한 마스크팩입니다.
어, 그러네. 음. 시트 느낌도 좋고. 음. 제가 뽑은 첫 번째 마스크팩. 두둔 뭘까요?
뭘까요?
중국 대륙을 뒤흔든 K-뷰티의 아이콘, 주인공 제이준 블랙물광 마스크팩이랑 인텐시브 샤이닝 마스크팩이에요. 제가 배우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현장에서도 되게 헤어 메이크업을 많이 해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정말 유용한 팩인 것 같아요. 여기 클렌징하고 에센스가 있고 에센스하고 아이크림이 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즉각적으로 해야 될 때 이걸 뜯어갖고 그냥 클렌징하고 에센스, 그리고 에센스 위에 또 뭐 하나 발라야 된다면 아이크림으로 또 얼굴 막 발라주고선 팩 얹어요. 그러면 이제 즉각적으로 수분을 보충해야 될 때는 이 블랙 물광으로, 거기서 뭐 하루 넘어갔어, 밤샜어 이러면 칙칙해지니까 안색, 그리고 약간 즉각적인 뭐 아우라, 어, 광이 들어가야 된다.
음. 얼굴 칙칙해지니까. 아,
그러면 샤이닝 마스크팩, 뭐 이렇게 해서 배우들이 정말 출장 갈 때 저희 선생님들 출장 그 가방에 다 들어있는 그런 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 보니까 이거 되게 귀여운 것도 있어요.
음.
이, 여기 셀프 네일 스티커 들어가 있어.
어, 저 붙였어요. 오버액션 토끼. 두 번째는 시슬리의 블랙로즈 크림 마스크. 어.
어, 블랙로즈가 활성산소 제거하는 요소가 있대요. 그래서 탄력 그리고 안색 개선. 어.
활성산소가 제거가 돼야지 노화가 빨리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마스크팩도 많이 하지만 먹는 걸로 활성산소 안 생기는 것들 막 많이 하고 있거든요.
뭐 먹어요? 좀 알려주세요.
저 뭐지?
같이 먹게. <laughs> 근데 이 사용법을 보면 사실 뭐 얼굴 전체에 두툼하게 바르고 십오 분 후에 닦아내라고 티슈 이런 걸 닦아내라고 하는데 사실 이거 십육만 오천 원이거든요. 두툼하게 바를 수 없어.
아, 이 쬐끄만 게 지금 십육만 오천 원이라고요?
어, 그리고 살짝 뭐 향도 나고 너무 좋긴 한데 저는 그래서 필요 부위만 얇게 발라갖고 그냥 둬요.
저는 근데 저도 이렇게 쓰는 마스크팩이 있는데 저는 안 씻고 잘 때도 있거든요. 근데 안 씻고 자도 솔직히 상관없지 않아요?
음. 네, 상관없어요.
그죠?
상관없고 약간 시트에 조금 민감하신 분들 이거 바르고 주무셔도 괜찮고 바르고 나서 바로 메이크업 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제가 생각하기엔 두툼하게 바를 수는 없다. 닦아낼 수 없다.
음, 하지만 피부에 즉각적으로 딱 탄력과 환해진다?
음. 어, 안색 개선에 도움이 된다. 어.
아,
세 번째는 숲의 보티수 청아 마스크예요.
지금 여기 중에 저가 유일하게 써본 제품입니다.
아, 진짜?
네.
어. 이 마스크는 자작나무 추출액이잖아요.
네.
그리고 이 시트 자체가 이 한지 만드는 닥나무? 그래서 그러니까 되게 순하고, 어, 예민하고 좀 피부가 좀 민감하고 이럴 때 쓰면 진정 효과가 있고 훨씬 순해지는 느낌?
그리고 여기 보면 마스크팩에 이렇게 브랜드 로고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저도 이게 좀 피부에 붉은기 올라왔을 때, 열 많이 올라왔을 때 되게 시원하게 잘 쓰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도 잘 썼던 제품이에요.
어.
한번 우-, 저희 이거 마스크팩 시트 다 비교해봐요.
어. 그래요. 좋아요. 근데 얼굴에 붙였을 때 느낌이 정말 딱 얘도 착 감겨요. 응? 얘 손바닥에 해줄게. 어, 착, 어, 착 감기지.
아, 어, 진짜 잘. 아, 네.
그리고 안 흘러.
어, 그네요.
어, 그래서
아, 에센스가 약간 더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찐찐한 느낌?
음,
이건 약간 더 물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얘는 약간 더 점도가 있는 느낌.
아.
음.
볼 때 이 숲에가 가장 시트는 두꺼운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다 솔직히 시트에서 막 크게 퀄리티가 떨어지는 건 없어요.
음. 음, 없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가성비 잘 따져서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약간 이, 네, 이거는 매일매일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거, 이거는 여행 갈 때 쓰기 되게 좋은 것 같고, 요거는 약간 시트가 두꺼워서 에센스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숲에 같은 경우는 좀 진정시키는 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한테 맞는. 어. 음, 맞아요.
이렇게 저희가 픽한 마스크팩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저는 평소에 마스크팩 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할 때 제가 되게 자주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그냥 이렇게 시트 마스크팩만 하지 마라. 그 전에 이렇게 피부에 있는 모공이나 노폐물을 뺄 수 있는 이런 머드팩 같은 거 있잖아요.
음.
한번 하고 시트 마스크팩을 하라고 꼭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너무 중요하죠.
네.
더러운 상태로 그냥 영향을 주는 것과 뭔가 정리한 다음에 영향을 주는 건 완전 다른 얘기죠.
맞아요. 그래서 꼭 투팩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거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일 일 일 팩 하는 거 제가 전에 영상도 찍은 적이 있는데 일 일 일 팩 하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두세 번이 적당하다는 거 유의해주세요.
좀 예민하고 이러신 분들은 시트를 매일매일 붙이는 게 영향을 받는 것보다 이게 더 자극이 돼서 피부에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서로의 픽을 하고 끝낼까요?
네.
원장님은 제 거 중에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어요?
아, 나 지금 고민이야. 셋 다 다 너무 마음에 들어. 셋 다 너무 쓰고 싶은데?
그럼 원장님 먼저 말씀해주세요.
어, 저는 제가 음, 얘 한번 써보고 싶네요. <laughs>
엘지프 이거.
어, 너무 연예인들이 언니 괜찮아. 내지는 언니 살까?
아, 어...
굉장히 진짜 말들 많이 했었거든요.
이 제품은 드리고 싶지만 <laughs>
어, 아닙니다. 네. 한번 제가 써보는 걸로.
아, 네.
네네.
저는요, 바로 이거예요. 제이준. 음. 일단 원장님이 가장 좋다고 말씀해 주셨고, 그다음에 저도 여행 갈 때 이렇게 에센스랑 클렌징 폼이랑 마스크 있으면은 저는 여행 진짜 많이 가잖아요. 음. 그냥 파우치 막 스킨케어 제품 다 안 챙기고 이거 하나만 챙기면 될 것 같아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 좀 이 중에서 여러분 또 갖고 싶은 게 생기셨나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 궁금한 게 있거나 좀 다음 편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이만 전 가볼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